자, 5번입니다. 자, 문제를 다 적기가 힘들어서 그 문제를 그냥 검산식으로만 표현해 놨습니다. 첫 번째 문장은 이제 fx가 x-2로 나누면 나머지가 5라고 그래가지고 요 검산식을 좀 적어놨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은 qx를, 요 qx입니다. 요 qx, 똑같은 이 qx를 x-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5라 그래서 이렇게 또 다른 몫을 써가지고 이렇게 좀 표현해놨고, 또 찾아야 할 것이 요 fx, 이 fx를 x-3으로 나누면 자, 나머지 얼마냐 이렇게 묻거든. 자, 이 검산식은 좌변 우변 계산하면 똑같기 때문에 항등식이거든요. 항상 참이라서 아무거나 집어넣으면 돼. 그래서 첫 번째 식에는 x에 2가 들어가면 모르는 q를 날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정보를 좀 찾아서 적어 놓읍시다. F2는 5. 자, 두 번째 식은 FQ 요거 필요도 없잖아요, 이거. 네? 3 들어가면 Q3이 5라는 거 나오지. Q3 들어가면은 여기 0 되면서 다 날라가니까. 자, 우리가 찾을 것은, 자, 여기 1차식으로 나눴으니까 이 녀석이 상수인 거 알고 있으셔야 되고, 우리가 찾을 것이 이 나머지인데, 이 나머지를 찾고 싶으면 3이 들어가서 이걸 날려버리면 F3을 찾으면 되겠네. 난 F3을 찾아야 되는데 F3을 구하고 싶은데 F에 넣을 수 있는 게 여기밖에 없거든. F식이. 그럼 저기도 3을 넣어볼게요. 저기다 F3을 넣으면 F3은 3 빼기 2니까 1이죠. 1 안 곱해야 되고 Q3 플러스 5거든요. 얘가 5란 말이지. F3이 10 나오고 끝이 나네. 답이 10입니다.